34인치 와이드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WFHD 34인치 21:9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는 여러분의 시각적 경험을 완전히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Artlist.io.
넓은 화면 비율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한층 수월해지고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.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해상도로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더욱 높여줍니다. 또한 슬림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든 장점이 결합된 LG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과 여가 시간을 더욱 즐겁고 생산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모니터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